왜냐하면 그 요즘에 좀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그 문제가 있었어요.
무익한.
왜냐하면 사람들 중에 보게 되면 좋은 사람 있고 나쁜 사람 당연히 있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제 교포들이 아마 한국에 나가서 열심히 또 사는 교포들이 있는가 하면 또 반면에 또 이렇게 좀 나쁘게 사는 교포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전체 교포 사회가 이게 한국에서 조금 이래
그렇지.
못 먹는구나.
그 이미지가 좋게 안 보이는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정말 이렇게 객관적으로 좋은 사람 좋게 봐주고 예, 나쁜 사람은 뭐 어쩔 수 없고 그렇게 봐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죠.
그건 또 일부지.
아니, 실제로 그래요.
나는 역사의식이 있고 또 사회의식이 있고 그런 또 생활력 있고
생활력이 있어.
열심히, 열심히 살아.
처가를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거에 자기 나름대로의 그 자신감이랄까? 그게 있는 것 같아서 진짜 보기 좋았어요.
언젠가 또 만날 수도 있어요.
응, 제 느낌은 그래요.
조개
그 문제를 잊어버리지 않고 잘 먹고 잘 살아.
경주에다가 아파트를 마련했다니까 굉장히 축하해 주세요.
그렇죠.
오.
세상에. 박수. 이게 진짜.
2살 된 딸이 얼마나 아빠하고 똑같은지 너무 귀여워요.
네, 딸의 미래를 위해서 또
예! 딸 이름이 뭐예요?
이름
딸 이름.
황시연.
엄마 이쁘다.
시연. 오, 이름 이쁘네.
이름도 네.
이름도 이쁘네. 예, 이쁘네요.
황자가 저 누를 황자요?
예,
그럼 황하야 황자네.
아까
황씨. 황제.
염황 이제 중에 황.
이제 교포들이 있잖아. 한국에서 사는 교포들이 열심히 사는 교포들한테는 정말 마음 도움을 주시고, 예, 나쁜 놈들은 방법이 없고요. 예, 감사합니다.
도태되게 해야지.
예,
깜빠이. 잠깐빠이.
나쁜 아이들.
다 같이 함께 깜빠이.
예, 우리 미래를 위하여.
그러지.
네.
여기는 계속 다니고.
우리 둘이 맨날
10배짜리.
부럽다 난.
확 집어가지고.
네, 각자 개성들이 다 다르시지만은 이렇게 모여서 또 이렇게 어우러진다는 것이 조금 저한테는 좀 뭐라 하죠? 충격적인, 좀 경이로웠습니다.
아, 경이롭다. 아, 그 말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네, 항상 저는 이제 같은 분야하고만 이렇게 교류를 하다가 우리 서방님 따라서 이렇게 왔는데 우리 서방님 멋진 친구분들 또 이렇게 선생님들 모시고 감사한 거예요.
연상녀의 발언입니다.
아,
어쨌든 함께하신 모든 분들 하시는 모든 일 항상 번창하시고 또 생각하신 모든 것이 희망들 다 이루어지길
여기서
진짜 반가웠어.
바랍니다.
됐어요.
아, 언니요.
예.
이 말 하면 좀 어떻게 했는데 남편보다 낫네요.
아이, 그런 얘기하면 돼요.